아침 공복, 기초대사량 올려주는 음식? 구독, 좋아요 누르고 더 많은 정보 받아보세요. 아침 공복에 먹으면 기초대사량을 올려주는 음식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찬물입니다. 독일 연구에 따르면 공복에 차가운 물 500ml를 마시면 30분 동안 에너지 소비가 평균 10% 이상 증가합니다. 몸이 물을 데우는데 칼로리를 쓰는 거죠. 두 번째, 계란입니다. 계란은 대표적인 고단백 식품으로 단백질을 소화할 때 칼로리의 20에서 30%를 에너지로 소비합니다. 아침에 달걀을 먹으면 기초대사량을 올리는데 확실한 도움이 돼요. 세 번째, 녹차입니다. 녹차 속 카테킨과 카페인은 지방을 분해하고 에너지 소비를 촉진하는 것으로 임상 연구에서 입증됐습니다. 하루 2잔에서 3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네 번째, 아몬드입니다. 아몬드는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대사 기능을 개선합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아침에 아몬드를 먹은 그룹이 에너지 소모와 체중 관리에서 더 좋은 결과를 보였죠. 다섯 번째, 매운 음식 소량입니다. 고추의 캡사이신 성분이 체온을 높이고 열 발생성 대사를 촉진합니다. 아침 달걀에 고춧가루를 살짝 곁들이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어요. 정리하면 아침 공복에 찬물, 계란, 녹차, 아몬드, 그리고 약간의 매운 음식을 챙기면 기초대사량이 확실히 올라갑니다. 오늘 아침부터 실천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